신제품 호성로켓트 산업 아, 볶음기, 즉 말해서 어, 아구찜, 해물탕, 짜장면, 짬뽕, 어, 그리고 어, 곱창, 돼지, 에, 삼겹살, 아, 이렇게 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설명은, 자, 요거는 아, 전원, 이러면 꺼지는 거고, 어, 전원을 켰을 때 이거는 통이 돌아갑니다.
일단 이거 열 개입니다. 총 구십 개 있고 구십 대 이거 수량 열 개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가스, 가, 가스 할 때는 요 가스를 열면 되는 거고, 자, 요거는 위에 불맛, 요거는 부자, 요거는 속도 조절, 요거는 스위치.
예, 저, 저, 아, 사장님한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 만들어 갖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동 한번 시켜 볼게요. 저 가스 들어간 데 있죠. 뒤에는. 자, 작동시켜 전원을 넣고, 아, 그리고 일단은, 아, 설정하는 방법을, 설정은, 자, 이렇게 하면, 자, 전원을 켠 상태에서 설정은, 음, 설정을 눌리면 위에는, 어, 회전 좌로 돌아가는, 우로 돌아가는 회전 시간입니다. 그럼 뭐 예를 들어서 회전 시간을 좀 높인다. 그럼 뭐 쫙, 쫙, 아, 그럼 십오 초 동안 좌로 우로 돌아갑니다. 그럼 설정을 눌리고, 또 설정 눌린 종료 시간. 그럼 뭐 종료 시간은 해볼게요. 불이 반짝반짝하죠. 종료 시간 이라면 삼 분인데, 삼 분 사십 초인데 이거 뭐 이 분을 맞춰 볼게요. 자, 이 분을 맞춰졌지요. 그럼 설정 눌리고, 자, 작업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저, 자, 회전을 시킵니다. 회전을 시키면 통이 돌아요. 통이 돌아가는 거고, 어, 가스 스위치를 넣고, 자, 가스 스위치 넣고 가스를 켜봅니다. 자, 가스를 켜보면 불 나오지요. 자, 불 나오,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이 속도 조절을 빨리 할 수 있고 늦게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불맛을 내볼게요. 불맛 스위치를 눌리면, 자, 위에서 불이 나옵니다. 이렇게 불맛 나오는데 좌로 돌고 우로 돌고 잘 섞이는 겁니다. 자, 근데 어, 불맛을 냈다. 불맛을 내시면 이렇게 스위치를 깨고 끄고, 예. 그러면 어, 기계가 우로 좌로 돌아갑니다. 자, 우로 좌로 돌지요. 자, 잘 섞이고 잘 됩니다. 자, 십 초 남았지요. 자, 이렇게, 자, 자, 좌로 돌아가, 우로 돌아가. 시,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시간이 다 됐으면, 어, 꺼집니다. 예.